병오년 해에는 조금 많이 힘들어져. 지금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 정치에서도 너무너무 시끄럽고 뭔가 파헤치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 강하게 들어와요. 보이지 않는 뭔가가 숨겨지는 부분들이 있잖아. 감춘다. 그런 부분들이 너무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국민들이 마음을 잡을 수가 없는 거야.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하늘선녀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아우, 반가워요.
네. 선생님, 저희가 이제 정말 을사년이 한 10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정말 다 지나갔는데 2025년도도 정말 좀 나라도 시끄럽고 자연재해도 많았고 정말 힘든 한 해여서 일반인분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2026년 병오년에 좀 대한민국의 흐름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치. 그렇지. 음,
그래서 오늘 제가 여쭤볼 게 선생님이 좀 신점으로 보셨을 때 혹은 혹시 뭐 기도를 하시거나 그러셨을 때 좀 대한민국이 좀 어떻게 변화가 될지 어떤 흐름일지 궁금합니다.
그렇지. 네. 음, 음. 그렇죠. 우선 한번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좀 여쭤보고 한번 국운 시작할게요. 네.
네.
아이고, 시끄럽다. 시끄러워. 살아가는 게 힘이 들고, 앞으로도 국민들이 살아가는 게 힘들고, 이렇게 식민지로 살아가는 기분일세. 지금 이렇게 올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네.
2026년에는 이렇게 병오년 해에는 조금 많이 힘들어져. 지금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
아, 정말요?
예, 살아가는 게. 그러니까 지금 사는 게 변화하고 대통령도 바뀌었잖아요.
그쵸, 2025년에.
근데 네네, 변화 변동이 있긴 있어. 그런데 국민들은 살아가기가 힘들고 지금 되는 부분은 되는데 조금 고쳐지지 않는 부분들, 그리고 또 정치에서도 너무너무 시끄럽고 지금 뭔가 파헤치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 강하게 들어와요.
음, 아,
그래서 국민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부분이 뭔가 안정적이어야 삶을 살아갈 수가 있잖아.
네네. 음,
그런데 그런 부분이 조금은 이렇게 안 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요.
음.
네.
네, 그러면 좀 바뀌지 않는다라고 해주셨는데 이거는 좀 어떠한 이유들 때문에 혹시 그런 건가요?
네. 음. 뭔가 보이지 않는 뭔가가 이렇게 숨겨지는 부분들이 있잖아.
네네.
감춘다. 그런 부분들이 너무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국민들이 마음을 잡을 수가 없는 거야. 어?
음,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좀 끄집어서 고쳐야 될 부분, 응?
네.
또 바꿔가야 되는 부분, 또 또 용서를 구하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돼야 되지 않아요? 그런 부분이 안 되는데 어떻게 국민들이 안정을 취하고 가냐고.
음,
눈 가리기 아웅밖에 안 되잖아.
음, 네,
정치 부분에서 그런 부분들이 솔직하게 돼야 국민들이 안정을 취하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위에서부터가 안 되는데 어떻게 국민들이 믿고 갈 수가 있냔 말이야.
네. 음.
안 그래요?
그럼 2025년도부터 이제 2026년도까지 좀 기운이 안 좋은 거에 있어서는 저 대통령이 바뀐 것도 포함이 될까요?
네. 없다고 못 보지. 본인이 변하고 간다, 변해야만 된다, 이렇게 하면서 개혁이나 추진하고 그런 부분들 보여요.
네네.
그렇지만은 국민들이 뭐야, 윗사람이잖아. 대통령이잖아. 그러면은 우리 서민들이나 국민들은 대통령을 바라보면서 믿고 살아가는 부분이잖아요.
음, 네.
그런데 대통령이 그 말한 부분에서 책임을 못 지고 본인이 잘못하면 대통령도 재판을 받아야 된다 말을 했잖아, 본인이 본인 입으로. 근데 그런 부분이 안 되고 감추고 숨기고 간다면 아, 국민들이 가만히 있냐고.
네네.
그건 아니잖아요. 응?
음,
솔직하게 그런 부분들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경제를 살리고 민심을 회복한다 그래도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는 믿고 갈 수 없잖아요.
네.
거짓 아니야?
에,
이런 말 하지 않겠어요? 그런 부분이 생기죠. 네네.
그럼 2026년에도 또 시끄러울 만한 일들이 많이 생길까요?
네네. 아, 그럼요. 이게 아까 할아버지도 말씀하시지만 까딱 잘못하면 이게 식민지 이렇게 말씀하시거든. 식민지 뭐예요? 우리 일제강점기 때 그런 상황들, 일본의 그런 식민지 밑에서 통치 아래 살았잖아.
아, 네. 네.
할아버지 지금 그런 말씀하셔. 믿을 사람을 믿고 가야만 우리 국민들이 안정을 취하는데 일본 사람들 밑에서 우리가 얼마나 핍박을 받고 힘들었냐고.
아,
그런 기준이라는 거야 지금.
음, 아, 정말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때 생각하시면 돼. 식민지라는 게 뭐야. 그런 생각을 딱 들어보잖아.
네네네.
식민지라는 거는 우리가 자유분방하게 우리가 내세울 거 내세우고 할 말 하고 살아가야만 국민들이 그래도 마음 편하게 살아가지 않겠어요? 돈이 없어도.
그쵸.
그런데 경제는 경제대로 어렵고 그런 분위기로 살아간다라는 거는 굉장히 뭔가 틀 속에서 누구 지시 아래 살아가는 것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음,
조금은 그런 부분을 좀 알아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그러면 저희가 2026년 한 해를 보내면서 일반인분들이 좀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라든지 혹은 좀 조심해야 될 점이 따로 있을까요?
네네.
국민들이 지금 살아가는 게 경제 위기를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뭐 살아가는 부분들이 다 지금 뭐 폐업을 하거나, 그리고 또한 뭐 실직자들이 많고 일자리가 없어서 청년들도 좀 많이 힘든 상태예요.
네네.
응? 안에서는 모든 것을 다지고 나아가는 방향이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은 실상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네네.
지금 분위기에서는 많이 곪아 터지고 정말 가슴앓이를 한다 이렇게 나와요.
음, 음,
왜냐하면은 가장이 실직이 돼가지고 가정에 금전이 돌지가 않는데 어떻게 가정이 편안할 수가 없잖아.
네. 그쵸.
그것만 봐도 지금 굉장히 위기 상태라는 거야.
음,
진짜 허리띠를 졸라매고 살아가야 되는 형국이에요. 집 없는 사람들은 정말 집장만 하자고 우리 지금 젊은 세대들 집장만 해서 그래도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가정을 이루어야 되잖아.
네네. 네. 그쵸.
그런데 그거마저도 금전적인 부분마저도 대출이 안 되는 상태잖아요. 많이 힘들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말들이 많고, 응? 또 억압은 억압대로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많아서 정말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야.
아, 그래요?
옛날로 따지면은 진짜 묻지마 살인이 생각을 해보세요.
네.
옛날에 있었나요? 없었잖아.
그쵸.
지금 이렇게 시대가 많이 변하면서 이 정신적으로 다 그만큼 충격을 많이 받았다라고 보면 돼요. 국민들이, 서민들이, 국민들이.
음,
왜 그러냐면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고. 아니잖아요.
그쵸.
그거는 진짜 사회의 문제야. 그거는 참 한번 돌이켜야 될 문제라는 말이죠. 예.
음,
그래서 좀 더 국민들이, 서민들이 좀 안전하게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게 대책을 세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도 어떻게 보면 좀 너무나 힘들었다 보니까 시민분들, 국민분들이 좀 2026년에는 조그만한 희망이라도 보였으면 했는데 좀,
그렇죠. 너무 힘들었지. 지금 2, 3년까지는요, 이게 유지가 계속 됐지만, 첫 번째는 말에 책임을 질 수 있게끔 위에서부터가 내려와야 국민들이 안정을 취해요.
음, 음,
국민들이 쳐다보는 눈은 정말 무서워요.
네,
매서워요. 옛날 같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하게 거짓 없이 가도 드러나는 형국인데 그것을 다 알고 있는데 눈 가리기 아웅 한다고 그게 될 수는 없잖아, 공피디.
네, 그쵸.
그렇잖아요.
힘들죠.
그래서 책임을 져라. 말에 책임을 지면서 솔직하게 나가야 된다고.
음,
그래야 국민들이 편안하게 살아가는 거를 찾아서 가는 부분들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좀 무거운 주제였는데 말씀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제가 한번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하늘선녀당이었습니다.